싼타페 티엠입니다. 십팔 년식에 십칠만 킬로. 네. 사업소에 저희 아시는 선배님이, 음, 반장님, 반장님. <laughs> 반장님, 반장님인데 S 끝나니까 이게 좀 그거 하겠죠. 음? 그래서 이제 집도 김해고, 그래서 음, 차를 이제 여기 우리 저희 샵에서 좀 고치기로 해가지고 차가 오셨어. 음. 근데 워낙에 음, 고가 그거니까, 어, 비싸기도 하고, 그제? 또 그렇다고 계속 요소수 경고등도 한 번씩 들어오고, 그 다음에 SCR, 어, 효율 저하도 한 번씩 들어오고, 그래서 좀 장거리 다시기에 불편하다 이거지. 겁이 난다 이거지. 여성 운전자니까. 그래서 센터에서 진단받고, 어, 교환한 겁니다. 음. 그래서 참 그 시기에 <laughs> 말하기가 좀 그간데, 음. 참 교환하기도 교환 안 하기도 음, 참 그거죠. 백팔십삼만 원 부품값이 센서 네 개 하고 뭐 한 그것도 한 이십만 원, 한 이십만 원 할 거예요. 한 이십만 원. 그 다음에 차압 센서 한 개 바꿨고, 중간에 또 볼트 안 풀려가지고 볼트 두 개 바꿨고, 참 때, 때와 시간이 되면 교환하라고, 어, 바꿔라고 만드는 어, 부품들입니다. 그래서 이제 바꾸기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바꾸기가 그거죠. 근데 사실 DPF 나간 차들하고 어, SCR 나간 차들 천지백깔이로 있죠. 음. 뭐 오 등급, 사 등급 뭐 규제한다고요. 규제하면 뭐합니까? 음. 고장나도 경고등 들어와도 타는 분들이 천지백깔인데, 그리고 또 정비, 그 검사소 들어가도 정상적으로 뭐, 어, 면이 풀풀 나오고 있는데도 또 검사하는데 또 희한하게 음, 편법으로 또 그것도 하고. 참 저는 다른 말 한번 하겠습니다. 저는 뭐 결혼도 안 해가지고 자식도 없고, 예, 저는 살다가 죽으면 그뿐입니다. 어? 내 뒤, 뒷손들, 내 뒤에 사람들 뭐 폐암이 걸리든가 말든가, 음, 뭐 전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음, 음. 근데 자녀들 키우고 있는, 음, 우리 조카들, 내 조카들하고 자녀들 키우고 있는 분들은 한 번은 생각해 봐야 됩니다. 음, 한 번은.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좀 그거 하지만은, 자기는 자기 차는 매연 풀풀 나오고 있는데, 음, 수리 안 하고 집에 가면 자기 자식들, 어, 공기청정기 돌려가지고 한다. 참 아리한 세상이죠. 참 희한한 세상이라. 그래서 막 수리해라, 수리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안 합니다. 이제 음, DPF 교환해라, 교환하지 마라 그런 얘기도 안 해. 그냥 차주분이 불편하면 교환하는 거고, 정비사에 우리는 차주분들이 오더를 줘야 작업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, 음, 내 마음대로 수리해놨다 돈 내놔라 이것도 아니잖아요. <laughs> 어. 그러니까 저는 제 혼자 살고 죽으면 끝입니다. 근데 자식 키우는 분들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. 음? 지금 이천오십 년 되면, 어, 남극 그게 남극 북극에 얼음이 녹아가지고, 어, 없어지는 나라도 있다는데, 음, 그거는 내 알 바 아니잖아. 솔직히 나는 살 만큼 살다가 죽으면 끝이니까. <laughs> 어, 내 때만 그런 일이 안 일어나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생각 잘해야 돼 이거 진짜. 우리나라 사람들 뭐 아까 전에도 뭐, 뭐, 뭐 어디 그거 와가지고 뭐 금액 물어보던데, 요즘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어디 집단에 모이면 특권인지 아는가 봐. 특권. 이 차 그거 하면 특권인 줄 알고, 어? 뭐 특권인 생각해봐. 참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이야. 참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하루 만에 다 끝냈습니다. 부품 스탠바이 시켜놨다가, 음, 그래가지고 그래서 뭐 디젤차, 저 차도 디젤차지만 시간과 때가 되면 고장이 나겠습니까? 그죠? 음, 그래서 시간 때가 되면 고장이 나면 또 수리해야 되고, 네. 뭐 수리 안 하든 수리하든 어쨌든 뭐, 음, 차주가 결정해야겠죠. 내 호주머니 채우자고 차주분한테 무조건 수리해야 된다 이런 얘기는 안 합니다. 음. <laughs> 그래서 오늘 하다. 근데 이거 SCR 이것도 이 차량들은 어, 퇴적물이 좀 많이 막혀가지고 때가 탈거해가지고 작업하기 힘들어. 그래서 저는 그냥 쓸 만큼 쓰시다가 쓸 만큼 쓰시다가 그냥 막 교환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다른 차들은 그 디피에프는 그냥 탈거하면 되는데 얘들은 크로스 멤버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작업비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. 작업비가. 근데 또 그런 경우 있죠. 까마귀다 배 떨어진다고 SCR 청소해놨는데 나중에 돼가지고 또 어, 경고등 들어오고 이래 되면 참 그죠? 그거 돼. 그러니까 아예 그냥 쭉 타다가 한 이십만 킬로 되면, 이십만 킬로면 일 년에 이만 킬로면 십 년 탄다 아닙니까? 십 년, 그죠? 십 년. 그래 SCR 교환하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베라도 그렇고 모하비도 그렇고 음, 탈거하기가 좀 상그럽게 되어 있습니다, 되게. 그래서 베라나 모하비도 그 DPF 작업 잘 안 하죠, 사람들이. 탈거하기 힘들었어요, 탈거하기.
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운전 한번 가봐야 합니다. 시운전. 작업이 잘 됩니까? 안 됩니까? 오늘 바른말 한번 했습니다. 음? 막 한쪽 귀를 듣고 한쪽 귀를 흘리십시오. 예, 내 말이 백 퍼센트 맞다고 얘기는 하진 않습니다. 저도 사람인지라 틀린 말도 하고, 뭐, 어, 그게 뭐 내 주장이 맞다고 백 퍼센트 그러지 않습니다. 차주분들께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. 근데 포터 봉고쓰리 타시는 분들은 뭐 엉망진창이죠. 엉망진창이라 차가. 엉망진창. 마후라 뒤쪽에 보면 시커멓게 나옵니다. 그 요즘 신형들은 그래서 마후라가 끝다운이 없잖아요. 중간에 있죠. 어? 중간쯤에 안 보이게 만들어 놨다고. <laughs> 그 왜 그렇게 만들어 놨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돼. 그런 것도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뒤다 배도 고프고. <laughs> 끝.